경상북도는 8일 안동시 풍산읍 풍산시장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 안동시장, 산불감시원, 의용소방대원 등 100여 명이 함께 산불예방 캠페인 현장 릴레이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경북도는 현재 전역이 건조주의보로 최근 10일간 산불이 17건이나 발생하는 등 산불 발생이 급증했습니다. 지난 5일에는 대통령의 산불 예방 및 상황관리 총력 대응 지시가 있었고 6일 산림청의 산불재난 국가위기경보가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되는 등 산불 발생 위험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북도는 이와 같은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지난 6일 이철우 경북도지사 주재로 봄철 산불 대응 점검 부시장 부군수 긴급 영상회의를 개최했고 8일부터 31일까지 4주 동안 도지사와 23개 시장 군수가 릴레이 형식으로 강도 높은 산불 예방 캠페인과 함께 현장 챌린지를 실시해 도민들에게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하고 숲의 소중함을 알리고자 합니다. 산불 예방 캠페인 현장 릴레이 챌린지 첫 시작으로 경북도와 안동시가 풍산시장을 찾은 안동시민들에게 산불 위험을 알리는 전단지를 배포하고 특히 영농 폐기물 불법 소각 근절과 산불 가해자에 대한 처벌 규정을 알리는 등 강도 높은 캠페인을 함께 벌였습니다. 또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안동시장은 물론 산불 관계자와 시민도 릴레이 챌린지에 참여해 챌린지 기념 촬영과 행사 슬로건, 실천사항을 SNS로 전파했습니다. 다음 산불 예방 캠페인 릴레이 지역은 울진군을 지명해 챌린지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지정된 장소 외 산림인접 지역 불법 소각 행위에 대해서는 행정명령을 발동해서 더욱 더 강력히 처벌할 계획이다라며 산불 원인자에 대해서도 무관용과 엄중 처벌하고 해당 시군은 신상필벌을 통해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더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산불은 예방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소하지만 쓰레기 소각하다가 불 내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쓰레기는 원래 지정된 소각장에서만 소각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논두렁 태우고 일반 쓰레기를 아무데나 태우는데 이런 것을 일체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행정명령은 지정된 소각장에서 소각하지 않는 것은 전부 처벌한다. 현재도 과태료 100만 원 이하를 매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산불이 나지 않으면 불이 다른 곳을 번지지 않으면 처벌 안 했는데 다른 곳으로 번지지 않더라도 처벌하는 그런 행정명령을 발동을 해서 산불을 철저히 예방하겠습니다. 그리고 산불을 기동 단속반을 통해서 소각하는 것을 단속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명령 발동과 맞춰서 지금 시장에서 캠페인 열고 있는데 캠페인을 특별히 준비하시게 된 계기는 어디예요?
경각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캠페인을 전개하는데 우리 경상북도 23개 시장 군수님들이 먼저 앞장서서 이런 캠페인을 함으로써 시장 군민들이 모두가 함께 동참하는 그런 분위기 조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며칠 전에 부산시장 그 긴급회의에서 이제 산불이 나는 지역에 대해서는 이제 페널티를 적용하겠다 하셨는데 조금 내용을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산불을 단속을 철저히 하지 않고 예방활동을 철저히 하지 않으면서 산불이 많은 나는 시군에 대해서는 도에서나 국가에서 주는 예산에 대해서 페널티를 매기겠다, 불이익을 주겠다, 이런 뜻으로 했습니다. 나중에 통계를 내서 철저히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